아재의 서재.
제이십칠 부 관우의 죽음, 그 첫 번째. 일만 년의 긴 역사를 자랑하는 중국 대륙은 그 장구한 세월만큼이나 많은 영웅과 위인을 배출해왔다. 그러나 그 많은 역사 속의 위인들 중에서 오늘날까지도 중국인들에게 신으로 추앙받는 이는 오직 하나, 관우뿐이다. 관성대제 관공이란 이름으로 중국의 민중들에게 절대적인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는 인물 관우. 이제는 중국인들에게 하나의 신앙이 되어버린 이 전설적인 영웅의 마지막 얘기가 지금부터 시작된다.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군사.
위나라와의 일전에서 승리한 후 촉은 한중 전역을 완전 석권했다. 익주와 형주 그리고 한중을 아우르는 서촉 대제국이 완성된 것이다. 새 점령 지역에 대한 체제 정비가 마무리되어 가던 어느 날 공명은 여러 신하들을 대동하고 유비를 면담했다.
이 황숙님, 저를 비롯한 여러 신하들의 한결같은 소망이옵니다. 이는 또한 천하 만 백성의 뜻이기도 합니다. 이 황숙님, 이제 왕위에 오르시지요.
아, 아니, 뭐라고요? 아니, 군사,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 왕숙님께서는 어느덧 춘추 오십, 위세는 사해에 떨치고 덕망은 온 백성에게 미치고 있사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인력만의 공적이 아니옵니다. 이것은 하늘의 뜻, 만 백성의 뜻이옵니다. 이 황숙님, 부디 제 청을 받아주시옵소서. 주군, 저희들의 뜻을 받아주시옵소서.
군사, 허도에 계신 천자 폐하를 두고 어찌 제가 왕위에 오를 수 있겠습니까? 이는 왕위를 참칭한 조조와 다를 바 없는 것이며, 만일 그러하다면 앞으로 무슨 명분으로 위적을 토벌할 수 있겠습니까?
이 황숙님, 이제 천하는 삼분되어 우린 드디어 그 일각을 차지하게 되사옵니다. 앞날의 대통일을 염두에 두신다면 겸양만이 결코 미덕이 될 수는 없사옵니다. 여기 있는 이 신하들을 보십시오. 이들은 모두 주군의 성덕에 감복되어 그간 온갖 고초를 이겨낸 사람들이옵니다. 한중왕위에 오르시어 이들과 그 기쁨을 나누는 것이야말로 나라를 융성케 하고 백성들의 사기를 진작케 할 것이옵니다.
그러하옵니다.
이 황숙님, 부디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통속하여 주시옵소서.
건안 이십사 년 가을, 화려한 즉위식과 함께 유비는 한중왕위에 등극했고 아들 유선은 왕세자로 책봉됐다.
나 한나라 중산정왕의 후예 유비는 온 누리의 억조창생과 구국안민을 위하여 오늘 한중왕위에 오르노라. 위로는 천자 폐하를 바르게 모시고 아래로는 백성들을 편안케 하고자 하니 모든 군신들과 백성들이여, 나와 함께 그 뜻을 저버리지 말지어다.
허도에 있는 천자에게 왕위를 재가받기 위한 상주문이 보내졌고 천자는 이를 허락했다. 그리고 이 소식은 조조를 경록해 하고 있었다.
뭐라? 뭐라 뭐라 뭐가 어쩌고 어째? 유비가 왕에 올랐어? 이런 방자한 놈. 이 어떻게든 나랑 동등한 위치에 서보겠다. 이런 이런 심보로구나. 이, 내 이놈을 결코 그냥 둘 수가 없다. 자, 일어나라 나의 백만의 창칼들아. 감히 왕위를 잠칭한 저 유비의 무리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자. 어?
전하, 침이 너무 많이 튀깁니다.
어.
흥분을 좀 가라앉히시지요.
뭐라?
어, 차가워.
흥분을 가라앉혀! 야, 사마의, 내가 지금, 지금 말이야, 어? 흥분 안 하게 됐어, 어?
어,
돗자리나 짜서 팔던 천한 놈이 이제 나랑 맘먹으려 하지 않느냐? 음?
전하, 흥분하신다고 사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옵니다.
그럼?
이럴수록 해묵은 본때를 떼수건으로 구석구석 여기저기 빡빡 밀어내시고 더 냉정해지셔야 하옵니다.
양수가 죽은 후 그 뒤를 이어서 조조의 비서격인 주부의 직책을 수행하고 있는 사마의 종달. 조조의 신하들 중 최근 들어서 가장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인물이었다.
전하, 저에게 한 가지 계책이 있사옵니다.
그래, 말해보라, 사마의.
얼마나 좋습니까? 침도 안 튀기고.
음, 좋다.
오나라와 군사동맹을 맺고 촉을 압박하는 겁니다.
오, 오나라와?
그렇습니다. 지난번 양가의 혼사가 실패로 돌아간 후 촉과 오는 사실상 절연 상태로 돌아섰습니다. 이럴 때 어명으로 오나라의 사신을 보내 형주를 치게 하십시오. 그런 뒤 촉나라의 전력이 형주 방어에 힘쓸 때 우리가 그 측면을 찌른다면 침이 좀 튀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무리 공명이라 해도 감당해내지 못할 것입니다.
야, 너 왜 흥분하고 그러냐? 어?
죄송합니다.
조용, 조용. 그래, 그래, 그래. 그거 좋은 생각이야. 어, 어, 그래, 그래. 그럼 말이야. 어, 지금 즉시 실행해라. 어?
오나라와의 강화 교섭을 위해서 위나라에서 파견된 사신은 외교 전문가 만총. 그는 손권과의 회담에서 적극적으로 군사동맹의 필요성을 강조했다.
원래 우리 위나라와 오나라 사이엔 아무런 원한도 없었습니다. 다만 공명의 농간에 속아서 과거 수년간 서로에게 이익 없는 싸움을 계속해온 것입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결국 유비의 배만 불리고 말았습니다.
나도 전적으로 동감하오.
이번에 우리가 손을 잡고서 오나라에서 형주를 공격해 준다면 우린 즉시 한중을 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유비는 형주와 한중 사이에서 이도 저도 못하는 사면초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오나라는 형주를 갖고 우리는 한중을 갖고 그야말로 일거양득의 계책 아니옵니까?
좋소. 내 한번 고려해보리라.
오나라엔 오래전부터 두 개의 파벌이 형성돼 있다. 유비와 손을 잡고 조조에 대항해야 한다는 친유비파와 반대로 형주를 빼앗고 그 힘으로 조조에 맞서야 한다는 반유비파가 그것이다. 조조의 군사동맹 제의에 반유비파 신하들은 적극적인 지지를 하고 나섰다.
주군, 이것이야말로 절호의 기회입니다. 위나라와 손을 잡고 단양간의 수건이었던 형주를 정벌하십시오.
예, 그렇습니다, 주군. 그동안 유비와 동맹을 맺어서 우리가 도대체 이거 얻은 게 뭡니까? 족을 버리고 이 나라하고 손을 맞잡으십시오. 꽉!
그럴까?
아, 주군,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그대는 생각이 다르다고?
네.
그럼 그대의 의견을 말해보라, 제갈근.
노숙이 죽고 없는 지금 공명의 형 제갈근은 오나라의 친유비파 신하들을 대표하고 있었다.
위나라의 최종적인 목적은 어디까지나 천하를 위일국으로 통일하려는 데 있습니다. 그런 위나라의 의도를 뻔히 알면서 덥석 손을 잡았다가는 자칫 우리에게 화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그대의 생각은 뭔가?
아, 위나라보다는 형주의 관우와 손을 잡는 것이 우리에겐 유리합니다. 형주와 우리가 동맹을 맺고 북쪽을 노리는 것이 지금으로선 더 합당한 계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우가 우리와 손을 잡을까?
어, 관우에겐 딸이 하나 있다고 들었습니다. 마침 주군에게는 장성한 아드님이 계시오니 관우에게 오나라 세자와의 혼인을 조건으로 내건다면 관우도 기꺼이 응할 것이옵니다.
좋다, 제갈근. 어디 그럼 그대의 계책을 한번 믿어보겠다.
그로부터 얼마 후 제갈근을 대표로 하는 혼례의 사신이 형주에 도착했다.
관장군님, 그간 별거 없으셨습니까?
별거 없었소.
말씀이 짧게 끝나시는군요. <laughs> 저 실은 제가 이번에 아주 좋은 제안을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좋은 제안. 어디 말해보시오.
그 우리 손장군께서는 장성한 아드님이 한 분 계십니다. 이 아드님과 관장군의 따님이 혼례를 맺었으면 하는 것이 우리 주군의 바람이십니다. 이는 두 나라의 우호 증진에도 크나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관장군님?
어, 글쎄. 난 별론데.
역시 대답이 짧으시군요. 아니, 별로... 아니, 왜 그러십니까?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그 이유를 꼭 내가 말해야겠소.
예, 말씀해 주십시오.
굳이 듣고 싶다면 말해주겠소. 음. 범의 자식을 어찌 개의 자식에게 시집 보낼 수 있겠소? 개. 제갈근, 쓸데없는 소리 말고 어서 오나라로 돌아가시오.
일찍이 공명은 관우에게 이런 말을 했었다.
북하조조 통화송권. 즉, 위와 오가 동시에 쳐들어오면 손권과는 화해하고 조조에 맞서십시오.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관우는 공명의 이런 조언을 무시하고 있었다. 과연 관우에겐 이제 어떤 운명이 닥칠 것인가?
이 무례한 털보 짐승 같은 놈! 세상에 저밖에 없는 줄 아는 천하의 불안당 같은 놈! 뭐라? 개, 개의 자식! 네 이놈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
무시당했습니다. 개가 뭡니까?
개맛을 보여주마! 흥분했다. 지금 즉시 전군에 총동원령을 내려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예!
범의 자식을 개의 자식에게 시집 보낼 수 없다. 관우의 이 발언은 국제적인 파문을 일으켰다. 졸지에 개가 돼버린 손권의 분노는 극에 달했다.
그렇습니다, 주군. 이번에야말로 저 무례한 관우에게 본때를 보여줘야 합니다.
네, 주군에 대한 모독은 우리 오나라, 오나라, 오나라 전체에 대한 모독입니다. 이를 그대로 놔둔다면 천하가 우리를 사정없이 비웃을 겁니다.
물론이다. 자, 그러면 누가 선봉에 나서서 저 관우를 무찌르겠느냐? 자원을 하고 싶은 자는 손을 들라.
방금 전까지 흥분하고 떠들썩하던 회의석상이 갑자기 조용한 침묵에 빠졌다. 오나라 장수들에게 관우는 여전히 공포의 대상이었다.
뭐야 이거? 왜 아무도 손을 안 드는 거냐? 어서 손을 드시오! 나 이런 한심한 사람들 같으니라고. 관우가 그렇게 무섭단 말이오? 좋소. 아무도 지원을 하지 않으면 내가 강제로 지명하겠어. 오늘이 이십이 일이니까
어, 어, 이십이 번이다.
사십사 번 장수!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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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이야. 어, 아, 아니, 아니, 이십이 일인데 왜 사십사 번이에요?
내 맘이야! 그대가 선봉에 서시오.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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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하. 아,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만, 아, 집사람이 요즘 임신 중이라요. 예? 밤마다 뭐 귤 사오라, 감 사오라, 사과 사오라, 토마토 사오라, 수박 사오라, 오이 사오라, 바나나 사오라, 키위 사오라, 뭐 떡볶이 사오라, 순대 사오라, 김밥 사오라. 아유, 잔심부름이 너무너무 많아요. 거기다 또 언제 그거 진통이 올지 몰라서요. 아무래도 제가 자리를 비우기가 좀, 아이고,
그래? 임신한 지 얼마나 됐는데?
이 주째인데요.
이 주. 그러면은 십사 일째. 그날 밤
예.
내가 개자식이라고 욕먹던 그날 밤!
어머, 하필이면 그날이야.
이걸 확 그냥!
하필이면 그날이야.
좋소. 바쁘긴 하겠군. 그럼 사십, 사십, 사십오 번 장수!
사십.
그대가 선봉에 서시오.
저, 지금
축하해.
제가요, 요즘 그 몸 상태 좀 아쉬워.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거요? 정신 상태가 좋지 않은 거요? 어디가 안 좋은 거요?
아니야, 저기요. 한포 상백선이라는 그 병을 앓고 있사온데 백선균이라는 치명적인 세균이 몸 안으로 침투해가지고 제 살이 썩어가고 있는 질병이에요.
이거 설명만 들어도 끔찍하구려. 그 병명이 뭐요?
성은 무고요.
무,
이름은 좀이라고 했는데.
무좀, 무, 무, 무좀.
예, 그게 좀
이런 습기 먹어 사타구니에 핀 곰팡이 같은 더러운 놈! 어디서 감히 이것들이 진짜 장난하나!
아, 예.
관우가 그렇게 무서운가? 오나라의 장수들이 이거밖엔 안 된단 말이오!
말도 안 되는 헛소리와 장난들이 난무하는 가운데 결국 이런 방침을 정하기로 결론을 내렸다.
우리는 이 나라하고 군사동맹을 맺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 이 사신을 보내서 먼저 위나라 쪽에서 형주를 공격해 줄 것을 요청을 하십시오. 그리 해설하설라 못내 관우가 북쪽의 방어에 그, 그 신경을 쓰는 틈에 말이죠.
그래,
우리가 배후에서 그 형주를 기습한다면 형주 탈환 작전은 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 좋은 생각이다. 지금 즉시 사신을 위나라로 보내라.
먼저 형주를 공격해달라는 오나라의 요구에 조조는 기꺼이 응했다. 번성에 주둔하고 있던 조조의 동생 조인은 즉각 형주 공략에 나섰고 이 소식은 한중왕 유비에게도 전해졌다. 그리고 유비와 공명은 비시라는 사신을 관우가 있는 형주로 보냈다.
형주의 운명은 이제 장군의 두 어깨에 달려 있습니다. 전하께서는 그저 지키는 데 그치지 않고 먼저 번성을 공략해 기선을 제압하라 명하셨습니다.
알겠소이다.
그리고 여기 인수를 받으시지요. 장군께서는 이번에 오호 대장군에 임명되셨습니다.
오호 대장군.
오호 대장군이란 촉나라 최고의 무관에게 주어지는 명예로운 직책입니다.
임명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관장군님 외에 장비, 조자룡, 황충, 마초장군께서 임명되셨습니다. 아니, 관장군님, 표정이 그 뭐 씹으신 듯... 아니, 아니 왜 그러십니까?
관우는 비시의 말을 자세히 듣고 진심으로 부끄러워했다. 잠시나마 가졌던 자신의 좁은 소견을 반성하고 멀리 성도 쪽을 향해서 재배하며 이렇게 말했다.
전하, 아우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십시오. 반드시 번성의 적을 몰아내고 전하의 근심을 깨끗이 씻어드리겠사옵니다.
드디어 관우가 일어섰다.